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은 온전히 바른 마음으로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사성제 팔정도 12연기는 범천과 다른 외도, 어느 악마 어느 존재도 부정하지 않는다는 말씀처럼 우리는 모든 존재를 존중하고 탈선하지 않는 바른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바른 사유와 깊이 있는 생각을 함께 모색하며 사회에 깊은 선을 뿌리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함께 바른 생활의 길을 걸어가며 모든 생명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며 성찰하고 행동하는 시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자, 그럼 사성제 팔정도 12연기는 범천과 다른 외도, 어느 악마 어느 존재도 부정하지 않는다. 그 체험을 해볼까요? 한때 고대 인도의 수도원에서 아비바드라라는 스님과 그의 제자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아비바드라 스님은 매우 깊은 수행과 통찰력을 가진 스님이었고 그의 말 한마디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어느 날 수행 중인 제자 중 한 사람이 다른 제자에게 화를 내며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이에 그 제자는 사후에 아비바드라 스님에게 찾아가 사죄를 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스님은 그 제자에게 말했습니다. 사성제 팔정도 12연기는 범천과 다른 외도, 어느 악마 어느 존재도 부정하지 않는다. 한 번은 고대의 수도원에서 사리불이 아닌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겠다는 결심으로 깊이 있는 수행을 하고 있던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바른 사유와 깊이 있는 사고를 중시하며 속세에서 탈선하지 않기 위해 항상 신중하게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수도원 밖으로 나가 마을 사람들과 소통하며 인간의 고통을 함께 나누고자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평화롭고 차분한 모습에 많은 사랑을 주었고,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달하며 모두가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한 사람의 남편과 아내가 심한 다툼을 벌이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당장 틈을 안 주고 분쟁을 말리며 두 사람에게 차분하고 깊은 사유로 말씀을 전달하였습니다. 사랑과 이해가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미움과 증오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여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그의 바른 마음가짐과 깊이 있는 사고가 마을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고, 그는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수행자가 되었습니다. 바른 사유와 깊은 사고로 삶을 살아가자. 속세에서 탈선하지 않는 인간으로 거듭나자. 미움과 증오를 넘어서는 바른 마음을 키우자. 평화와 이해가 문제의 해결책이다. 사랑 없는 세상은 존재할 수 없다. 오늘의 나는 내일을 결정짓는다. 자신을 이해하고 타인을 이해하자. 어떤 말 한마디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 거짓말은 영원히 숨길 수 없다. 진실은 결국 밝혀지고 거짓은 쓰러진다. 자신을 존중하는 것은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시작이다. 삶의 가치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도울 수 있는가에 달려있다. 옳고 그름을 구분하는 능력은 행복의 원천이다. 내면의 평화가 바로 진정한 힘의 근원이다. 한 번은 옛날 고대 수도원에서 말 한마디가 생명을 바꿀 수 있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한 스님이 자신의 수행 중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이 남자는 사람들 사이에서 말 한마디로 큰 파장을 일으킬 만큼 말이 빨랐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는 사람들의 삶을 바꾸기도 하고 때로는 상처를 줄 수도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 남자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다툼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열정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주장했지만 그의 말이 다른 사람들에게 큰 상처를 줬습니다. 이 사건을 본 스님은 그에게 다가가 말했습니다. 말 한마디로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말을 할 때는 자신의 마음을 세심히 다스리고 상대방을 이해하며 말해야 합니다. 스님은 그를 통해 말의 중요성과 그로 인해 일어날 수 있는 큰 파장을 가르쳤습니다. 바른 말과 거짓말, 그리고 무의미한 말의 차이를 설명하며 말의 이해와 그에 따른 책임을 강조했습니다. 말 한마디가 상처를 줄 수도 있지만 그 반대로 상처를 치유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말을 통해 생명을 포함한 큰 가치를 지키고 존중해야 합니다. 이 사건을 통해 모두가 말의 힘과 그로 인해 얻을 수 있는 놀라운 영향을 배우게 되었고, 그 이후로 그는 자신의 말을 조심스럽게 선택하며 사람들과 더 깊이 있는 소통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말 한마디가 생명을 바꿀 수 있다. 말은 생각의 반영이다. 진실과 사랑으로 말하는 것이 존중의 시작이다. 거짓은 마음을 어지럽히고 진실은 마음을 차분하게 한다. 상처는 말 한마디로 시작되지만 사랑도 말 한마디로 시작된다. 말을 통해 나를 표현하고 상대방을 이해하자. 말에는 책임이 따른다. 그것이 내면의 힘을 시험하는 법이다. 바른 말은 세상을 밝게 한다. 말은 물리적인 것보다 더 큰 영향을 미친다. 말의 무게는 말하는 사람이 결정한다. 생명을 아끼는 자는 말을 통해 평화를 이룬다. 말의 강도는 이해와 상황에 맞게 조절되어야 한다. 말로부터 시작된 상처는 말로 치유되어야 한다. 말은 언제나 깊은 의미를 담고 있어야 한다. 진정한 힘은 말을 거침없이 이해하는 데서 나온다. 한 번은 옛날 인도의 한 산기슭에 있는 수도원에서 바른 생활의 길을 걷는 수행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성자적인 삶을 바른 법에 따라 살아가며 모든 생명을 아끼고 사랑하는 방법을 실천했습니다. 한 스님이 말했습니다. 바른 생활의 길은 우리가 선택한 행동의 방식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욕심을 절제하고 타인을 이해하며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삶의 방향을 잡아야 합니다. 어느 날 그들은 마을 주민들과 함께 농사를 짓고 마을의 교육을 돕는 일에 힘썼습니다. 그들은 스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바른 노력과 바른 행동으로 모든 생명을 아끼며 사랑의 실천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들은 십바라밀 방편을 따라 나아가며 스피드한 실천의 중요성을 이해했습니다. 우리의 행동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이해하고 그로 인해 일어날 수 있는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하며 행동해야 합니다. 이들의 삶은 바른 법의 지도를 받고 모든 생명을 아끼고 사랑하는 데 큰 의미를 두었습니다. 그들은 성자적인 삶을 살아가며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자신의 행동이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항상 생각했습니다. 바른 생활은 성장과 깨달음의 길이다. 욕심을 절제하고 사랑으로 행동하라. 바른 노력이 세상을 변화시킨다. 모든 생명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인류를 향한 최고의 예술이다. 성자는 매 순간 바른 법의 길을 걷는다. 우리의 행동이 우주의 조화를 만든다.
스스로를 섬기고 타인을 이해하라. 바른 생활은 스스로를 찾는 여정이다. 자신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라. 바른 행동은 언제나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온다. 마음이 깨끗할수록 세상은 더 밝아진다. 사랑과 이해로 세상을 변화시켜라. 우리의 행동이 모든 생명을 존중하는가? 진실과 자비심이 세상을 진정한 평화로 이끈다. 바른 생활은 스스로에게 예의를 보이는 것입니다. 이들 수행자들은 바른 생활의 길을 걸으며 성자적인 삶을 바른 법에 따라 살아갔습니다. 그들은 욕심을 절제하고 사랑의 힘으로 행동하며 모든 생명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실천했습니다. 그들의 삶은 십바라밀 방편을 통해 나아가는 의지와 스피드한 실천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바른 생활은 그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삶을 통해 모든 이들에게 바른 길을 보여주고 세상을 밝게 만드는 데 기여했습니다. 그들의 행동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고 인류의 평화와 번영을 위한 촛불이 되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바른 생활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며 우리도 모든 생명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찰하고 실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의 진리를 반영한 이들의 길은 우리에게도 빛과 희망을 안겨줍니다. 사리불 대신 설하신 그 진리, 깊은 사유 속에 담긴 깨달음, 속세를 떠나지 않는 마음속 평화, 미움과 증오를 넘어선 자비의 빛. 말 한마디로 생명을 잃을 수도 진실과 거짓의 경계에서 서성이다. 바른 말의 무게를 알게 되면 우리는 세상에 사랑을 전하리라. 바른 생활의 길을 걷는 자여, 성자의 삶을 따르는 그 길 위에 욕심을 절제하고 사랑을 키우며 십바라밀의 방편을 따라 나아가리라. 바른 노력으로 세상을 밝히고 바른 행동으로 생명을 아끼리라. 모든 존재를 존중하며 살아가리. 부처님의 진리를 마음에 새기며 사성제 팔정도 12연기의 길, 범천과 다른 외도도 부정하느리. 진리의 등불을 밝혀 비추며 모든 생명을 향한 사랑의 길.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